홈 인테리어의 주인공 벽지. 최근 건강과 환경까지 생각하는 소비자들의 까다로운 요구에 맞춰 벽지도 시즌마다 다양하게 출시되고 있는데요. 벽지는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 탄생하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벽지의 생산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한 벽지 회사. 여기는 디자인 사무실인데요. 바로 이곳에서 우리의 집안을 아름답게 꾸며주는 수많은 벽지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 벽지 회사는 자연과 인간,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기본 컨셉으로 하여 매 시즌마다 다양한 디자인의 벽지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신제품이 출시될 때마다 드라마를 비롯한 다양한 방송 협찬을 꾸준히 해오면서 트렌드를 이끌어왔습니다. 그럼 국내 시장을 넘어 해외로 진출하면서 명품 브랜드로 약진하고 있는 이 벽지 회사의 생산 과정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기획회의를 바탕으로 가장 먼저 이제 시장조사와 트렌드 분석이 진행됩니다. 이 과정에서 디자인이 확정이 되면 벽지를 제작하게 되는데요. 제품 컬러까지 확정되면 출시되기 전에 이제 품질 테스트를 거쳐서 제품의 평가 및 분석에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패키지 디자인 작업을 거치면 드디어 이제 제품을 생산하게 되는데요. 여기 완료되면 이제 제작된 벽지는 이제 대리점에 배포하여 소비자들에게 신제품을 알리게 되는 겁니다.
갈수록 까다로워지는 소비자들의 요구를 놓치지 않기 위해 디자이너들은 회의를 거듭합니다. 게다가 이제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건강과 환경까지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갈수록 벽지 디자인에 대한 고민은 늘어만 가는데요. 하지만 철저한 시장 조사와 회의를 바탕으로 매번 기존 디자인과는 차별화된 새로운 컨셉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고심 끝에 나온 멋진 벽지들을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2008-2009 FW 신제품인 아르데코는 The Perfect Circle이라는 완전한 조화를 메인 테마로 하여 현대성과 antique함의 공존, 시크함의 반영, 오리엔탈과 에스닉, 절제된 풍요, 자연적 인간주의, 현대적 제국이라는 6가지 테마의 제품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확정되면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공장에서는 벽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천안시의 벽지 생산 공장. 이곳에는 업계 최초로 수성 7도 인쇄 설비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수성 인쇄로 만들어낸 벽지는 어떤 점이 좋은 걸까요? 그라비아 7도 수성 인쇄 시스템으로 생산된 벽지는 기존의 유성 벽지보다 색감과 디자인이 한층 우수하고 기름 냄새가 나지 않는 수성 잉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친환경적입니다. 게다가 칼라콘 설비, 즉 자동무늬 맞춤 설비까지 도입하여 더 세밀하고 입체화된 디자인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벽지 생산의 총 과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료를 투입하여 재료를 믹싱한 뒤 필터링과 라인 공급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다음 코터, 발포, 예열, 엠보싱의 과정을 거치면서 벽지 생산이 완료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모델별로 포장 단계까지 거치면 드디어 벽지 생산 완성! 이렇게 공장에서 생산이 완료된 벽지들은 물류창고로 이동합니다. 이곳에서 대기 중이다가 주문이 들어오면 세상으로 나가게 되는 것인데요. 물류창고를 한번 둘러볼까요? 물류창고에서는 벽지의 모델과 종류에 따라 층을 달리하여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주문이 들어오면 배송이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드디어 새로운 벽지들이 소비자와 만나기 위해 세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기획 단계부터 생산 과정까지 하나하나 살펴봐서 그런지 소비자들의 반응이 어떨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지금까지 벽지의 생산 과정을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일이란 언제 봐도 대단한 것 같은데요. 집안을 좀 더 멋지게 꾸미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벽지를 선택하세요. 여러분의 집에 아름다움과 행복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Korea Interior Broadcasting.